너스 하는 게 이상한 거야. 그냥 너스 하는 게. 아, 아니 내가 그렇게 생존자를 잘하는 것도 아닌데 맨날 너스요 그냥. 아, 토끼만 나면 또 있나 똑같아 썰리고 뭐하고 하는데. <laughs> 삼팩이 쫓겨겠네 벌써. 아하하, 바로 썰림. 칼질 써도 엔듀링 싸. 뭐야, 실패했거나 안 쓴 것 같은데. 개꿀이잖아. 뭐 어디로 뭐야 원벽. 이건 어떻게 보다 딱 나한테 올 각인데. 여기서 가까우니까. 아닌가요? 망치로 한 대 맞았고 한 명 살렸고, 그러면서 시계로, 시계로 발동되고, 아, 한 명 썰리고, 난 열심히 돌리고. 흠, 아마 이 루인이 이쯤에 있지 않을까. 여기 근처. 많이 돌렸구만. 좋습니다. 아주. 판대도 없고 개꿀이잖아. 와우. 칼질 안 썼으면 지금 쓰겠다 이제. 안 썼다고 하면 지금이 써야 될. 네, 쓰긴 개뿔 있어. 에휴. 실패한 거 같네 보니까. 감축? 아우지가 일단 가운데 같은데. 아, 나한테 온다. 싫어. 젠장. 니야, 너 이제 진짜 저주할 거야 너. 어쩌다 내가 쫓기는 거야 진짜 해가지고 막. 아, 아 미안해요. 그만 와.
그 나무 있는데요, 여기. 야, 이거 썰질 않았는데, 쟤? 뭐야, 이거. 에, 싫어먹어. 한 명 갔다! 벌써 불행한 사건이 터졌네, 그냥. 젠장. 우째하오, 우째하오, 우째하오. 하나 죽었고. 아니, 내가 갈 때마다 만나요, 어떻게? 응? 저까지 뛰었는데요. 내가 간 것마다 만나죠, 어떻게? 열심히 돌려! 야, 루인이 어딨냐? 이상하네. 여기에도 없으면은 저 반대편 내려는 얘기인데? 안녕하세요. 한 명 혼자서 가운데 돌리고 있었네. 어그로 끌 마음으로 돌렸을 확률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일단 하나 돌아갔고 개구 하나 나왔고. 봅시다, 한번. 저기 아니면 음, 나이스. 좋습니다. 아주. 상황이 매우 좋아요. 어디 오셨는데? 어디요? 아, 야, 바로 살리러 갑습니다요. 아, 나한테 오는 거야 지금? 갔네 바로. 자, <laughs> 뭐야 이거. <laughs> 손 뗐더니만 갑자기 터졌어 발전기. 암울하네.
와, 루인 저기 있었네. 나이스 루인. 다다다다. 이제 지킬 것 같은데요? 이거는 어떻게 봐도. 한 대 맞았다. 이제 살리러 오겠지? 글쩍 글쩍 글쩍. 아하하, 선택하라네. 야, 이유가 있었구나 이게. 바이. 야씨, 선택하라잖아. <laughs> 야, 망했다. 야, 야, 나 죽고 싶지 않다. 발전기 찾아 빨리. 발전기. 발전기 찾아. 발전기 뒤에 있잖아 여기. 아, 젠장 늦었어요. 이제 오겠네요 이제는. 똥망. 그래, 선택하라가 나다. 귀로 먹어. 좀만 더 있으면 되거든요. 어. 아, 망했어요. 선택하는 개뿌리 선택하라 그냥. 그냥, 그냥 이걸로 끝났네. 아, 뭘로 그냥 끝났어. 게임 끝. 지지. 지지. Fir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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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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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지. <laughs> 아, 젠장 진짜 뭐 하나 되는 게 없네 그냥. 으, 빌어먹어. 아, 죄송해요 선생님. 아, <laughs> 선생님 봐주세요. 이건 불리하잖아 우리가 진짜 너무 아무리 봐도. 선생님 봐주세요. <laughs> 봐주세요. 여기서 이렇게 허망하게 갈 순 없는데요 어떻게 봐도. 아, 제발요. <laughs> 아, 선생님 봐주세요. 말로 합시다 우리 진짜. 어, 개구리 개. <laughs> 아, 빰부야. 아, 진짜, 진짜. 재미없네. <laughs> 아, 제발요. 아! 아, 제발, 우리 편, 한 번만 저거. <laughs> 나는, 나 좀 살린다는 식으로 그래. 나가주면 안 돼요? 그냥. <laughs> 아, 진짜 고통스럽다, 진짜. 아, 못해, 이거 진짜. 아, 제발요. 선생님. 아, 아, 뭐, 뭐야. 봐주세요. 선생님. 이러지 않았잖아요, 진짜, 우리. 우리 한 번만 진짜 한번 생각해봅시다, 한번. 예? <laughs> 아, 진짜. 오, 봐줘요, 봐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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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줘. <laughs> 아, 진짜 너무하네. 아, 한번 봐줘요. 나한테 기회 좀 달라고, 제발. 아, 젠장. 개구 저기 있거든? 이거 견자단 한번 믿어볼만 하거든요? 나는 행운이 있다. 나한테 다섯 번의 기회라는 게 있다. 예. 아, 세 번 남았다. <laughs> 개구 있다, 여기! <laughs> 아. <laughs> 아.